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입니다. 요즘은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좋은 성분만 사용하는 클린 뷰티가 대세죠? 저도 비건 화장품 지지자로서 눈여겨보고 있었던 브랜드가 있었어요. 바로 세럼 전문 화장품 세럼카인드. 시중에 깔려있는 흔한 성분 대신 희귀하고 효과는 확실한 성분만을 모아 세럼 한 병에 가득 담아 마음에 들었는데요. 피부 속건조부터 탄력, 모공, 영양까지 해결할 수 있는 8가지 종류의 serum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애정하는 아이는 요 둘인데요. 세럼에 진심을 담은 세럼카인드는 멀티케어보단 하나의 피부 솔루션을 제시하여 집중적으로 스킨케어할 수 있어요. serum별로 상당히 다른 점성을 가지고 있어요. 확실히 탄력 라인은 쫀쫀하고 수분 모공 케어 제품은 주르륵 흘러내립니다. 먼저 탄력 리프팅에 도움을 주는 딥 안타틱 드롭입니다. 남극 안타타신 5만 ppm을 함유하여 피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케어해주어 탄력 리프팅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살짝 쫀쫀함이 느껴지는 제형으로 건성과 중성, 피부에 추천드리는 탄력 serum이랍니다. 악건성으로 고생하고 있는 전 정말 딥 안타틱 효과 제대로 보고 있어요. 부드러운 발림성에 처음엔 촉촉한 serum이구나 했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피부의 잔주름이 개선되고 탄탄하게 차오르는 게 느껴졌거든요. 매일매일 써서 벌써 반틈 정도 써버린 비건 화장품입니다. 두 번째, 시베리아 차가버섯 5만 ppm을 품고 있어 메마른 피부에 즉각적인 영양을 선사하는 쫀쫀한 차가 차징 드롭. 딥 안타틱에 비해서 좀 더 쫀쫀함이 느껴져 건성 피부시라면 추천드려요. 부드러운 발림성과 꿀 마사지한 것 같이 이 촉촉한 마무리. 2020년 하퍼스 바자 뷰티를 수상할 정도로 인정받은 클린 뷰티 화장품이랍니다. 전 매일 딥 안타틱을 바르고 피부 영양을 챙기기 위해서 차가 차징을 꼭 사용해요. 눈가나 입가에 한 번 더 마사지하면서 좋은 성분 쑥쑥 넣어봅니다. 비건 화장품 세럼카인드 채루비 픽은 탄력에 도움을 주는 딥 안타틱, 그리고 영양 세럼 차가 차징입니다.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